Maayo. Amen. Atong Diyos maayo.
이런 걸 보면은 기타를 조금 더 일찍 사줄 걸 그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Aba natin Diyos, aba ng Diyos ay pagpausa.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Holy Spirit, Father God. Thank you. In Jesus' name we pray. Amen.
음, 이분은 파사제라는 전도사님이시고요. 어, 말하자면 이번에 새로 제가 뽑았다고 해야 될까요? 어, 뽑았다고 하기에는 사실은 모 목사님한테 부탁을 받았어요. 어, 무슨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꼭 좀 잘 좀 키워서, 어, 훌륭한 그런 교역자로 좀 만들어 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따로 하시더라고요. 음, 모르겠어요. 제가 또 얼마나 또 이분을 잘 훈련시켜서 또 하나님의 종으로 바로 서게 할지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음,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역인 것일 뿐이고,
어, 또 그 위치에서 또 제가 아, 어떤 목사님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음,
또 이제 예배가 끝나고 당연히 이제 집으로 가야겠죠? 물론 집에 그냥 들어가진 않습니다. 우리 교역자분들하고 함께 어, 식사의 교제를 나누고,
어, 당연히 그래야죠. 교인들도 식사의 교제를 나누는데 저희는 좀 어, 예배가 끝나다 보면 시간이 좀 많이, 많이 늦은 편이기 때문에.
어, 어, 같이 교인들하고 함께 식사할 때도 있지만 거의 내려와서 따로 교역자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편이고, 또 식사를 나눈 이후에는, 어, 따로 조용한 곳에 가서 또 교역자 회의를 합니다. 아, 물론 이제 저희 집에서 하는 것도 좀 좋지만, 아, 여기는 아무리 눈을 뜨고 쳐다봐도 또 찾아봐도 커피숍이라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음, 또 식당도 물론 없지요. 그래서 그냥 안타깝지만 밥을 어찌어찌해서 식당을 찾아서 먹고 그 언저리에 예, 차가, 차를 마실 때가 있으면 거기에서, 어, 또 차를 마시면서 교역자 회의를 하고.
네, 이 친구는 사실상 제 제자고요. 제자의 동생이고 동생의 친구랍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뭐 이 친구가 지금 어, 어, 아이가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서 저한, 저한테서 돈을 대신에 자기 오토바이를 한 달간 이용을 좀 해주고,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뭐 어쨌든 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이- 은행에서 일을 했다고 하니까 나름 또 신용이 있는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친구는 어쨌든 제 제자니까 저를 속일 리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자기 동생의 친구라고 하니까 <laughs> 지금 좀 애매한 입장이긴 한데 월급을 받긴 받는데 밸런스가 이번에 좀 안 맞는다고 돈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한 달 후에 신용을 또 이걸로서 또 결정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만약에 이제 정말로 이들이 약속을 안 지키면 뭐 동생은 당연히 물론이거니와 이 친구는 제 제자로서의 신용을 완전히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사정을 뭐 그래도 좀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어, 지금 전도사님들이 지금 쓰고 있는 성경이 엔아이브이 버전이어야 되는데 이 성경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성경책을 좀 후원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어떻게 성경 없이 신학을 공부를 해? four hundred? Give it to me. Bring one more. 음. 이거 사야 될 것 같습니다.